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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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till you're dead.
예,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제가 휴가를 나왔고 이제 커뮤니티에서 말씀드린 어, 피엑스에서 구매한 요 백셀 파워트레인 미니 마사지건 개봉 및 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개봉은 아니죠. 사실상 개봉은 제가 이미 해서 어, 부대 내에서 사용을 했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기-, 개봉은 이미 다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는데 일단 느낌상 어떻게 진행되는 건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뭐 비닐이 한 겹 싸져 있고요. 그래서 새 제품인지 아닌지 확실히 알 수 있고, 박스 특징은 전부 다 주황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품 이미지가 있고 백셀 로고 있고, 네, 오른쪽 왼쪽은 아무것도 인쇄되어 있지 않고요. 밑에는 구성품, 뭐 파우치랑 헤드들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위쪽에도 아무것도 인쇄가 안 되어 있습니다. 뒷면은 똑같이 백셀 로고가 있고요. 그리고 뭐 사양들이 쭉 나와 있는데 일단 뭐 중국산이고요. 중국산이고 케이씨 인증 뭐 당연히 받아져 있을 거고요. 국내에서 정식으로 판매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뭐 좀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 모델명 이렇게 나와 있고, 정격 전압이 왜 백 볼트에서 이백사십 볼트 이 교류 전압을 해놨는지 모르겠어요. 얘네들이 충전기를 넣어주지 않고, 그리고 어차피 얘 자체도 보시다시피 그냥 유에스비 C 타입으로 충전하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을 표시하지 않아야 되는 게 맞거든요. 근데 아마 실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케이씨 인증번호랑 뭐 이런 것들이 있고, 뭐 제품 규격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 그람수도 어디는 뭐 삼백 몇 그램이다, 여기는 뭐 사백 그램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무게가 말이 좀 다 다른 것 같습니다. 모터 속도 최대 삼천 알피엠 짜리고요. 그리고 여기 제조자명에 보면 뭐 스조우 피노텍 이렇게 적혀 있는데, 이 회사를 제가 구글에 검색을 해보니까 어, 이거랑 똑같은 모델인데 이제 로고만 다르게 해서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아마 그거를 그냥 가져와서 백셀 로고만 붙여서 파는 그런 오이엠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 배터리 타입이 나와 있는데 일팔육오공 리튬이온 전지 이렇게 적혀 있는데, 음, 저는 처음 이걸 보고 일팔육오공 배터리를 분리를 할 수 있는 건 줄 알았어요. 근데 분리를 할 수는 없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면 굳이 이걸 표시하지 않아도 되는 거였는데, 뭐 원래 배터리 팔던 회사니까, 어, 표시를 해준 건지 모르겠습니다. 리튬 이온 전지면 상식적으로 칠 점 사 볼트가 나올 수가 없는데 배터리를 직렬 연결을 두 개를 해가지고 음, 칠 점 사 볼트짜리 만든 것 같아요. 아니면 뭐 표기가 잘못됐거나, 그러니까 일팔육오공 리튬 이온 전지가 상식적으로 두 개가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죠. 음, 두 개를 직렬 연결해서 칠 점 사 볼트를 만든 것 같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이천사백 밀리암페어짜리 일팔육오공이 두 개가 들어간 거죠. 두 개가 들어간 거죠. 직렬로. 자, 이제 요거를 열어보겠습니다.
열었을 때 그냥 이렇게 덩그러니 파우치만 하나가 보이는 형태고요. 뭐 안에 박스는 뭐 별게 없습니다. 파우치는 이런 폴리에스터 재질로 되어 있고요. 여기 손잡이 부분, 손잡이 부분은 고무 재질인 것 같아요. 약간 경질의 고무, 이렇게 말랑한 고무는 아니고 약간 플라스틱에 좀 더 가까운 고무 같은데 그렇게 되어 있고, 지퍼도 여기 고무로 한 개 덧대져 있고요. 뭐 아주 싸, 그러니까 뭐 싸구려 같은 느낌은 안 듭니다. 일단 뭐 가격 원가 자체는 좀 저렴하긴 하겠지만 그래도 조금은 더 신경을 썼다라는 느낌이 강하게 있고요. 이것도 고무로 이렇게 돼 있고, 열면 원래는 유에스비 C 타입 케이블이 하나가 있어야 됩니다. 유에스비 A 타입에서 C 타입으로 가는 거 케이블이 하나 있는데 그 케이블은 제가 그냥 버렸습니다. 그 케이블이 일단 불량이었던 것도 있고요. 그리고 또 군대 내부에서는 이제 유에스비 A 타입을 쓸 수 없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버린 것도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데이터 전송이 안 되는 케이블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케이블 자체가 저는 필요도 없고 심지어 불량품이었기 때문에 어, 케이블은 버렸고요. 케이블은 여러분들도 뭐 그냥 갖다 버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오 볼트 이 암페어 들어가는 케이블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설명서가 있는데 설명서도 주황색으로 되어 있죠. 뒷면에는 또 아니네요. 뭐 이렇게 뭐 안전을 위한 주의사항, 사용자 주의사항 이런 게 있는데 요것도 설명서가 조금 성의가 좀 부족하지 않나 싶은 부분들이 좀 몇 개 보이긴 하거든요. 예, 이거 마사지 헤드가 원래 있는 그림인데 이렇게 그냥 뒤에만 대충 지워가지고 해놓은 것 같죠. 뭐 마사지 헤드를 설치하지 않은 상태에서 본제 않은 상태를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하고 싶었던 것 같은데, 근데 마사지 헤드가 이게 끼워져 있는 게 보이거든요. 근데 뒤에만 이렇게 지운 거라서 이런 부분이 좀 많이 미-, 미흡하고요. 그러니까 좀 설명서 쪽에서는 신경을 좀 덜 쓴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이. 이것도 보시면, 음, 그림이 뭘 의도한 건지 전혀 모르겠죠. 지금 손하고 이게 헤드가 지금 겹쳐져 있어가지고 마사지 헤드를 누르지 말라는 거면 손이 이 마사지 끝에 있어야 되는데 어, 그림이 좀 이상하죠. 이런 식으로 설명서는 좀 불친절한, 불친절하다기보다는 좀 신경을 덜 쓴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아까 있던 그 스펙들이 쭉 여기 다시 있고요. 구성품이랑 뭐 제품 특징들을 이렇게 나열을 해놓고 있네요. 그리고 이, 어, 이 설명서가 굉장히 저는 불친절하다라고 느낀 게, 처음에 이 설명서를 보고도 이 제품의 전원을 어떻게 켜는 건지 제가 몰랐거든요. 전원이 안 켜지길래 아, 이게 배터리 충전을 먼저 해야 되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충전만 먼저 완충을 시키고 동작을 시켜봤는데 그래도 안 되는 거예요. 도대체 뭐 어떻게 하는 건가? 솔직히 이 글, 이 글만 봐서는 알 수가 없거든요. 멀티 버튼을 일, 이 초 동안 눌러 전원을 켜면 엘이디 상태 표시 등이 현재 배터리 잔량이 표시됩니다. 요거까지는 알겠어요. 보시면 요거를 꾹 눌러요. 꾹 누르면 엘이디가 이렇게 들어와요. 들어와서 배터리 잔량을 알려줘요. 음, 배터리가 중간 정도 남았구나. 알겠어. 근데 전원은 어떻게 켜? 그걸 몰랐었어요. 몰랐었는데 솔직히 이 글을 따로 나눠놨잖아요. 지금 멀티 버튼을 짧게 누르면 제품이 작동하기 시작하고, 저는 이, 이 상태에서 그냥 바로 한번 짧게 누르면 동작이 되는 건 줄 알았어요. 근데 동작이 안 되잖아요, 지금. 그래서 한참을 거, 이게 좀 제가 고민을 하다가 이게 이 배터리 확인 모드에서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눌러야지 이렇게 동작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좀 사용 방법이 이게 좀 평범하지 않고 그런, 그걸, 어, 설명서에 잘 녹여내지 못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이 좀 많이 아쉽습니다. 그, 그리고 끌 때도 아까 보셨다시피 끌 때도 이게 한 번씩 누르면 이제 강도만 변하고 꺼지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강도가 변하고 마지막 단계에서 꺼지는 게 보통인데 꺼지지 않고 다시 일 단계로 돌아오기 때문에 이 전원 버튼을 꾹 눌러서 꺼야 된다는 이런 특이한 조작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뭐 보시다시피 십오 분 사용 시 제품이 중단, 중지된다 이런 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좀 뭐 여기 모순점이 좀 하나 있는데, 여기 보시면 어, 여기 spinal head라고 해서 척추 마사지용이라고 하나가 있는데, 여기 안전을 위한 주의사항에서는 여기 척추에다가 또 쓰지 말라 그러거든요. 모순되는 용도의 구성품이 있, 있는 게 좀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중국산을 좀 그대로 가져오면서 좀 성의가 좀 많이 부족했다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 저는 이제 제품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자면, 겉에 재질 같은 경우에는 약간 러버 코팅, 고무 코팅이 되어 있는데 그 마우스에서 생각하던 그런 러버 코팅이 아니고, 마우스의 러버 코팅은 좀 손톱으로 끌면 벗겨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이건 그런 벗겨질 것 같은 느낌은 아닙니다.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의 러버 코팅이 되어 있고 마찰력이 좀 더 적어서 그 마우스보다는 좀 더 미끄러운 그런 느낌입니다. 여기에도 뭐 사양이 이렇게 쭉 적혀 있고요. 아, 진짜 이건 좀 전격 전압 요거는 좀 진짜 뺐으면 좋겠네요. 요거는 누가 잘못 이해하면 여기에다 백 볼트, 이백사십 볼트를 넣어도 되는 줄 알겠어요. 요거는 스펙이 진짜 좀 잘못돼 있는데, 그리고 여기 나사와 너트를 가리기 위한 고마개가 있고 백셀 로고 주황색으로 들어가 있고요. 위에는 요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요건 디자인적 포인트인지 아니면 뭘 여기 부품이 있는데 요걸 가리기 위해서 파츠를 하나 더 추가를 한 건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뭐 접합부 같은 데를 뭐 단차가 맞아 떨어지게 했다던가 뭐 그런 고-, 뭐 안 보이게 했다던가 그런 고급스러운 처리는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런, 이런 나사 구멍들은 다 막아놨는데 여기에 나사가 그냥 덩그러니 하나가 있는 게 있거든요. 보이게. 제 생각에는 아마 요거를 풀면 요게 열려서 일팔육오공 배터리를 꺼낼 수 있게 되어 있는 게 아닐까 라고 생각이 좀 됩니다. 아마 그래서 스펙표에다가 요 일팔육오공 배터리를 강조를 한 게 아닐까 싶기도 한데 요거는 제가 아직 열어보질 못했습니다. 군대에 있다 보니까. 밑에는 뭐 자기네들 홈페이지 주소가 적혀있고 여기 멀티 버튼이라고 자기네들 부르는 버튼이 하나 있고요. 충전용인 C타입 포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 전원 버튼 모양도 조금 잘못된 게 여기 원이 막혀있는 형태여야 되거든요. 원이 막혀있는 형태의 전원 버튼 모양은 대기 전력 소모가 없다라는 뜻인데 얘는 음, 전원이 꺼져 있으면 대기 전력 소모가 없어요. 배터리의 자연방전을 제외하고는. 그렇기 때문에 전원 버튼 모양이 일단 좀 잘못됐고요. 요런 거는 보통 또 프린터기처럼 계속 상시적으로 전원을 몇 와트씩 먹는 제품의 전원 버튼 모양을 쓰는 겁니다. 일단 요런 것들이 좀 아쉽고, 좀 재밌는 거는 아까 보시다시피 요 밑에도 이렇게 엘이디가 들어옵니다. 여기 엘이디가 좀 새는 부분이 있긴 한데 뭐 이건 마사지 기계니까 전문적인 기계가 아니니까 뭐 방수가 되는 기계도 아니고 그래서 뭐 귀엽게 넘어가 줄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제가 지금 방금 느낀 건데 요게 배터리 확인 모드에서 고주파음이 약간 들립니다. 요게 지금 영상으로 담길 정도는 아닌데 주변이 시끄럽거나 뭐 주변에 쪽 소음이 있다면 전혀 못 느낄 소음인데 어차피 뭐 얘가 전원을 켜면 얘 모터 구동하는 소리 때문에 다 묻히는 소음이긴 한데 그래도 배터리 전원 확인할 때 고주파음이 약간 있다는 거. 본품 옆에 놔또 헤드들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헤드고요. 이게 여기 약간 이게 고무로 된 게 아니고 뭐라 해야 될까요 이걸? 약간 약간 복원되는 스티로폼이라고 하면 느낌이 비슷할까요? 약간 스-, 단, 단단한 스펀지 같은 형태입니다. 얘도 대놓고 뼈에다 하면 아파요. 아픈데 이제 초보자들이 좀 이제 쓰다가 실수로 뼈에 근처에 가거나 했을 때 좀 덜 아프고 부상을 줄일 수 있는 그런 헤드입니다. 그리고 두루두루 어디에도, 어디에나 쓰기에 좋죠. 근데 이게 좀 내구성이 좀 걱정되긴 합니다. 오래 쓰면 아마 다 해지고 벗겨질 것 같은데 일단은 기-, 가장 기본적인 팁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많이 쓰는 거는 요겁니다. 요거 통증 완화용이라고 되어 있는 건데 요게 한 점으로 이제 집중이 좀 돼서 보통 많이 쓰고요. 그리고 요거는 종아리나 뭐 허벅지 같은데 근육 풀어주는데 쓰는 거라고 합니다. 근데 요거는 앞에 고무가 아니고 그냥 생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걸 가지고 이제 뭐 잘못해서 뼈에 닿았다 그러면 좀 많이 아프기 때문에 사용상에 좀 주의가 필요하고요. 요거는 아까 제가 좀 깠던 그 척추, 척추 마사지용인데 요거는 저는 척추에 쓰기보다는 요것도 어깨 마사지 할 때 좋습니다. 어깨에다가 이렇게 쓰면, 이렇게 해서 쓰면 좋더라고요. 뭐 어깨 마사지 할 때 잘 가끔씩 쓰고 있습니다. 아니면 뭐 한쪽만 이렇게, 한쪽으로만 이렇게 살에 닿게 해서 써도 되고요. 이게 최대 알피엠이 삼천 알피엠인데 보통에 뭐 쓸만하다라고 생각되는 그런 제품들은 어 삼천 알피엠을 보통 넘어가거든요. 최대 알피엠이 뭐 사천 알피엠이라던가 뭐 오천 알피엠, 뭐 제가 본 것 중에 뭐 최대 좀 비싼 거는 십만 원 많이 넘어가는 거는 만 알피엠짜리도 있던 것 같은데, 알피엠이 좀 떨어지, 떨어져서 덜 이제 파워가 좀 약하지 않냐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삼천 알피엠으로도 충분히 빠르고 강하고요. 그래서 뭐 요걸 육만 원 정도에 구매를 할 수 있다라고 하면 어, 가성비가 그냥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래서 심지어 이건 국내 정발이기 때문에 에이에스도 일 년을 지원해주고 있죠. 그래서 뭐 예비군 분들, 그리고 뭐 지금 현역 장병분들이 육만 원 정도에 살 수 있다라고 하면 나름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심지어 여기 뭐 부대 내에서 금지하는 제품도 아니고 뭐 부조리가 있는 부대라면 뭐 선임분들이 안 좋은 눈으로 볼 수 있겠지만, 저, 저 같은 일병들이 쓰고 있으면, 일, 이병들이 쓰고 있으면 좀 안 좋은 눈으로 볼 수 있는데, 요즘 뭐 대부분 부조리가 음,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런 거 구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뭐 안마기라서 뭐 특별히 뭐 말, 뭐 사용기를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네요. 일단 뭐 이렇게 어깨가 뭐 많이 아프거나 그럴 때 잠깐 쓰면 뭐 통증은 많이 완화되는 편이긴 한데, 아, 얘의 특징이, 근데 얘가 미니 마사지건이기 때문에 일단 무게가 아까 마-, 보시다시피 사백 그램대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파우치도 같이 주는 것처럼 뭐 들고 다니기 편할 거고, 혼자서 쓰기에도 무게가 가벼워서 좋긴 한데, 이제 한 손에 들어오는 사이즈다 보니까 혼자서 할 때 좀 불편한, 이쪽, 그러니까 왼쪽 어깨를 풀려고 오른쪽에 들고 이렇게 하고 있으면 오히려 오른쪽 어깨, 어깨가 또 아파지는 이런 문제가 좀 있긴 했습니다. 뭐 더 말씀드릴 건 없을 것 같고요. 이상으로 요거 백셀 파워트레인 미니 마사지건 요거 한번 리뷰해봤습니다. 요거 제가 인터넷 찾아보니까 다른 색상도 있긴 하던데 일단 피엑스에는 요 검정색 모델만 들어온다는 거. 예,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